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 본문, 본문의 배경은 어, 갈릴리 가나 지역에서 어, 가나 혼인잔치에 에, 있는데 예수님께서 어, 공생애 시절에 첫 번째로 이적을 베푸신 음, 사건입니다. 근데 이 혼인잔치에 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혼인잔치의 가장 중요한 것은 포도주가 중요하잖아요. 포도주가 없다는 것은 그 잔치에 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어, 이 포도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상황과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가는지 영적인 그런 우리가 깨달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어, 저 여러분이 깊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어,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은혜의 말씀을 들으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그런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어, 위기를 해결하려면 예수님을 초청해야 합니다. 어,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아멘. 본문에 보면 포도주가 떨어진 이 잔치집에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어, 거기에 예수님의 어머니도 계셨고 어, 같이 제자들도 같이 있었는데요. 어, 그 집에 초대받은 음, 모든 사람 들어와 있지만 어, 중요한 것은 아마도 이 어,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어, 거기 이, 이 혼인잔치에 있는 어, 분들하고 친척관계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초청을 받아서 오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잔치집에 예수님 초청이 오셨는데 여기 요한복음 일 장 사십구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어, 예수님은 사실 보통 사람이 아니시죠. 어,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스라엘 임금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잔치집의 주인도 온 백성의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초청하고 싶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예수님을 만나고 싶고 이 예수님을 집을 초청해서 어, 뭔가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예수님 은혜 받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초청을 했는데도 어, 기꺼이 이렇게 응해 주셨습니다. 어, 우리가 어, 어떤 축하 자리에 갈 때 어떤 다른 이유가 있어서 특별한 어떤 급한 약속이 있어서 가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잔치, 혼인잔치에 기꺼이 응해 주셔가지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다행스럽게 예수님께서 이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에 계셨기 때문에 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음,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마터면은 잔치집에 포도주가 없는 것 때문에 어, 또 난처한 상황도 있을 것이고 또 어려운 공경에 빠질 수 있었을 텐데 그 예수님께서 있으심으로 해서 그 어려움을 어, 이렇게 이길 수 있는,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모시지 않는 인생은 언제나 어려움 당할 때가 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가까이하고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능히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십니다. 예, 그래서 그러한 믿음을 어, 저 여러분이 가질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모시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어, 위기가 만났을 때 우왕좌왕하게 되고 또 결국은 어, 내 생각으로 어, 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내 방식대로 이렇게 어, 예수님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다 보니까 결국은 어려움에 더 봉착할 수 있는 그런 경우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시든 우리가 항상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꼭 초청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어, 기꺼이 우리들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지켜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운 고비가 오고 어떤 고통과 실패가 있을 때마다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하시면 그 모든 문제는 해결될 줄 믿습니다. 둘째로 어, 위기를 극복하려면 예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아멘. 이스라엘에서는 보통 혼인잔치를 하게 되면은 일주일 정도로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일주일 동안에 포도주가 없, 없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얼마나 난처하겠어요. 그래서 손님을 초대해서 잔치집이 이렇게 되는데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손님에 대한 얘기가 아니죠. 어. 그래서 한마디로 난처한 상황이 되었는데 어, 마리아는 음, 제가 보니까 이제 손님들이 오시게 되면은 이제 같이 이제 잔치 할 수 있게끔 손님들을 응대하고 같이 봉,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어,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마리아 어머니, 예수님의 어머니가 그 포도주가 떨어진 걸 안 거죠. 그래서 어, 마리아는 잔치집에 포도주가 없는 걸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어, 마리아가 예수님께 말을 한 거죠. 음. 그랬더니 어, 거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근데 특별한 게 뭐냐면 마리아가 왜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진 것에 대해서 왜 마, 예수님께 그거를 말을 했냐가 중요하죠. 어, 이 잔치집에 생긴 이런 문제들, 이런 것들을 마리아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해결해 주실 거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은 어떤 문제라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걸 아셨기 때문에 마리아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마리아의 요청에 어, 그 예수님께 뜻밖의 어, 예수님 대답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사 절에 어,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는 이런 말씀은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아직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때 정하신 때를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정해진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구원의 때가 있는데 그 때가 아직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직 어 이렇게 이적을 베풀 수 있는 그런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나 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의 성품을 잘 알잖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예수님께서는 이 물, 물을 포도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서 어, 마리아가 이렇게 말해요. 음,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에 따라서도 별개의 말로 어떻게 하냐면 하인들에게 이렇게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오 절 말씀하고 있거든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거절에도 불구하고 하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아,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당연히 어, 이 물, 물이 포도주로 바꿔줄 것을 알고 끝까지 어떻게 했어요? 포기하지 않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어, 정말로 어, 어릴 때부터 어, 뱃속의 잉태에서부터 그 예수님을 알았기 때문에 그 모든 여러 가지 상황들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렇게 또 알고 어, 이제 하인들한테 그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반드시 예수님께서는 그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는 것을 믿고 그 믿음이 결국은 그걸 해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는 문제가 있으십니까? 어, 여러분의 포도주는 떨어졌습니까? 여러분 포도주는 지금 어떻습니까? 포도주에 대한 비유가 여러 가지 있겠죠. 우리 개인의 문제, 나의 어떤 미래에 대한 거, 내 신앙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 갖고 나아가십니까? 아니면 어, 내 혼, 나 혼자, 내 일방적으로 내 문제와 나의 미래를, 나의 인생을 어, 지금 어, 책임져 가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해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 일단은 어, 세상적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사람들에게서 답을 얻으려고 하고 또 우리가 어, 내 방, 방법으로 이렇게 해결해 가려고 할 때 우리는 그런 생각보다는 오직 주님께 문제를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우리가 어떠한 기도를 하더라도 즉시 응답해 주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어, 우리, 우리의 어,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이 좋으신 때에 우리가 기도를 한 것에 대해서 정말 좋은 방법으로 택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차고 넘치게, 넘치게 하시면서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모든 문제 해결하고 어, 해결의 열쇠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기도는 어, 기적의 문을 열 수 있는 그런 시작점이기도 어, 합니다. 세 번째로 어, 우리가 위기를 극복하려면 어, 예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아멘. 예수님은 정결례를 행하는 여섯 개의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보통 이제 어, 그 당시에는 이제 신발이 별게 없었겠죠. 그 상태에서 이제 발도 씻어야 되고 또 기후가 너무 덥기 때문에 어, 상당히 땀도 많이 났을 것이고 그래서 몸에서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느 집에 가더라도 그 물로 씻고 들어갈 수 있는, 예, 그렇게 하는 그런 통관 의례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 가지 명령하셨는데요. 첫째는 어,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아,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왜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인들이 아니 왜 포도주를 포도주가 없는데 왜 항아리에다가 물로 어, 채우라고 하시는가. 그래도 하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두 번째 명령은 어, 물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고 하셨어요. 사실은 이 하인들은 알잖아요. 이 물이 포도주가 아니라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인들은 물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줬어요. 하인들은 아마 어, 속으로 물을 갖다 주면서도 아마 두려웠을 거예요. 어, 내가 분명히 무슨 욕을 먹든가 봉변을 당할 텐데 어, 참 난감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어, 그 사실을 알았지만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갔어요. 아무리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했지만 우리가 쉽게 순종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믿는 자들이에요. 구원받은 백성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생각하지 말, 우리가 말씀 들은 대로 순종하면 되는 건데 내 생각과 내 판단을 하다 보니까 순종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건 순종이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내가 계산적이고 내가 판단해서 내가 생각해보니까 아, 순종해야 될 것 같다. 이건 순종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기적은 순종할 때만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먼저 순종할 때 기적을 체험하는 것이지 내가 계산해보고 따져보고 나서 순종하는 것은 진정한 순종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수록, 위기를 당할수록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면 능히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인들이 말씀에 순종해서 물을 항아리에 채웠잖아요. 어, 그랬는데 그 말씀에, 말씀에 순종해서 물을 채울 때 예수님께서 그 물이 포도주로 바뀐 겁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도 주님 말씀을 순종했을 때 우리의 인생이 바뀌거든요. 우리의 삶이 바뀌거든요. 우리 옛사람은 다 이제 십자가에 뭘 보고서 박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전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의 본질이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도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전 것 지나갔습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무리 어, 여러 가지 죄를 짓고 여러 잘못을 했더라도 하나님을 만나고 영접한 그 순간에 우리는 새로운 사람 된 것입니다. 거듭난 인생을 사셔야 되고 어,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예전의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 우리가 어, 예수를 믿기 전과 예수를 믿기, 믿, 믿고 난 후에는 반, 우리는 반드시 바뀌었기 때문에 예전과 같은 생각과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아무리 죄인일지라도 능히 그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의인으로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격이 못되고 좀 이렇게 여러 가지 봤을 때 남들이 봤을 때 은혜가 안 되고 그랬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주님이 바꿔주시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옛 모습과 어, 뭔가 모순된 모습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로 바꿔주시는 분이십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님을 만나야 되고 늘 주님과 동행해야 되고 말씀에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왜 정결례를 행하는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셨을까요? 이 항아리는 무엇을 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까? 네, 바로 손과 발을 씻을 수 있는 물을 담가둔 항아리입니다. 어, 잔치에 초대된 사람들은 그 집에 도착하면 이 항아리에 물로 손과 발을 씻어야 그 잔치에 참여할 수가 있어요. 그 예의겠죠. 어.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혼인잔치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어떤 것으로 우리 씻어야 할까요? 우리는 사람이 더럽고 추한 것은 어떤 물을 씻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뭐냐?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씻을 수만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수의 피만이 우리의 죄와 우리의 더럽고 추한 것을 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물이 포도주로 변한 이 기적은 인간의 더럽고 추한 모든 죄는 오직 예수님 피로만 그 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나 같은 자격 없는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습니다.
어떤 자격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하셔서 우리를 부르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자녀로 오늘 예배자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위로와 하나님의 그 뜻은 우리 각자에게 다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냥 주님을 믿는 걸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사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의무입니다. 우리가 어 교회라는 교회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예배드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편하게 예배생활을 하고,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 각자가 어 맡겨진 어 직분이 있잖아요. 집사는 집사로서, 성도로서, 권사님으로서 또 뭐 여러 가지 직분에 맞게끔 하나님 부르심의 이유가 있다고, 있다고 봅니다. 음. 우리가 거룩한 부담이 있습니다. 사실은 어, 주의 길을 간다는 건 참 어렵습니다. 그렇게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을 하나님한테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그 사명을 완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어, 자격이 없고 어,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예배드리게 하는 것도 하나님 은혜이고요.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은혜는 우리에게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어, 전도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 있든 어, 누굴 만나든 우리는 아침에 밖을 나갈 때 오늘 누구에게 내가 복음을 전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꼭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특별하게 우리가 전하는 그 과정 속에서 어, 어떤 음, 뭐 복음을 전하는데 뭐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입술에 말씀을 넣어주셔서 그 택한 자를 만났을 때 하나님이 가장 적절한 어, 복음의 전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하나님 주신다는 걸 믿고 우리는 그 사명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을 우리 삶 속에서 늘 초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늘 주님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항아리에 우리가 어, 물을 가득 채워라 예수님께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항아리에 채워야 할 게 뭔가, 그거를 한번 하나님께 물어야 되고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채워야 할지 그걸 기도하시면서 주시는 하나님 음성을 따라서 그 음성을 무시하지 말고 반드시 그 음성을 지켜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가나안 혼을 통해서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의 놀라운 크신 사랑 가운데 아버지께서 저희들 삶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갔을 때 지금도 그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자의 삶 속에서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끝까지 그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래서 하나님 영광만 드러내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